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주택자분들이라면 지금 밤잠 설치는 분들 꽤 계실 겁니다. 바로 코앞으로 다가온 오월 구일 양도소득세 중과 유예가 끝나는 날이죠. 이게 자칫하면 정말 세금 폭탄이 될 수 있거든요. 오늘 이 시간에는 이 폭탄을 피할 방법은 없는지 그 해법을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세금 폭탄 해체 설명서입니다. 우선 오월 구일이라는 날짜가 도대체 왜 이렇게 중요한지 그 파급력부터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죠. 나는 과연 예외가 될 수 없는지 핵심 체크리스트를 꼼꼼하게 따져볼 겁니다. 이어서 전문가들도 가끔 헷갈린다는 아주 중요한 개념을 확실히 정리해드리고요. 마지막 기회를 잡을 방법, 그리고 이게 시장 전체에 어떤 영향을 줄지까지 전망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오월 구일 자정이 딱 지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이 시점을 넘기게 되면요, 일부 다주택자분들의 세금 부담은 뭐 말 그대로 수직 상승하게 됩니다.
네, 바로 이 숫자 때문입니다. 최대 팔십이 점 오 퍼센트. 이게 정말 현실적으로 가능한 세율인가 싶으시죠? 일부 매도자에겐 이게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집 팔아서 번 돈의 거의 대부분을 세금으로 내야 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확 와닿으실 겁니다. 똑같이 구억 원의 차익을 남겼는데 누구는 세금을 이억 칠천만 원 내지만 다른 누구는 육억 원 이상을 내야 합니다. 아니, 내 손에 실제로 들어오는 돈이 삼억 원 넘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중과세의 무서움입니다.
그럼 이 무시무시한 세금은 대체 누구를 겨냥하는 걸까요? 핵심 키워드는 딱 두 가지입니다. 다주택자, 그리고 조정 대상 지역. 정부가 집값 안정을 위해 특별 관리하는 바로 그 지역에 집을 여러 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이번 유예 종료의 직접적인 대상이 되는 거죠.
하지만 너무 절망하긴 이릅니다. 지금부터가 오늘 이야기의 진짜 핵심이거든요. 이 무서운 중과세를 피할 수 있는 예외라는 구멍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자, 내가 과연 이 예외에 해당되는지 지금부터 눈 크게 뜨고 보셔야 합니다.
너무 복잡하죠? 제가 그래서 이 복잡한 규정들을 핵심 예외 체크리스트로 알기 쉽게 정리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보면서 나한테 해당하는 게 있는지 한번 따라와 보세요.
자, 가장 대표적인 예외 사례, 바로 지방 저가주택입니다. 이건 혜택이 정말 막강한데요. 왜냐하면 이 집을 팔 때도 중과세가 안 붙을 뿐만 아니라 나중에 다른 집을 팔 때 아예 없는 집으로 쳐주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뭐 일석이조의 혜택인 셈이죠.
상속받은 집도 오 년이라는 시간을 벌 수 있습니다. 오 년 안에 팔면 중과세를 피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에 아주 중요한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다른 집을 팔 때는요, 이 상속주택도 엄연히 내가 가진 집으로 계산된다는 점, 이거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 밖에도 뭐 결혼 때문에 갑자기 이주택이 됐다거나 여러 명이 지분을 나눠서 집을 상속받았다거나 아니면 직장이나 학교 문제 같은 이런 인생의 여러 가지 변수들도 세금 계산에 큰 영향을 미치는 예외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정말 전문가들도 헷갈려하는 부분 제가 확실하게 짚어드릴게요. 세법에서는 예외라고 해서 다 똑같은 예외가 아니거든요. 중과 배제와 주택수 제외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이 슬라이드에 집중해 주세요. 중과 배제는요, 말 그대로 딱 그 집 하나 팔 때만 세금을 무겁게 매기지 않겠다는 뭐랄까 일회용 방패 같은 겁니다. 그런데 주택수 제외는 차원이 달라요. 이건 아예 내 재산 목록에서 그 집을 잠시 지워주는 투명 망토 같은 거죠. 당연히 후자가 훨씬 더 강력하겠죠?
이게 실제 상황에서 어떤 차이를 만드는지 한번 보세요. 내가 가진 A주택이 그냥 중과 제외 대상일 뿐이라면 다른 C주택을 팔 때 나는 여전히 삼 주택자입니다. 세금 폭탄을 맞죠. 하지만 A주택이 주택수 제외 대상이라면 C주택을 팔 때 나는 이 주택자가 되어서 세율이 확 낮아지는 겁니다. 엄청난 차이죠.
아, 나는 예외도 해당 안 되고 시간도 너무 촉박한데 어떡하지? 하시는 분들 아직 방법이 있습니다. 정부가 마지막 기회를 열어줬거든요.
다른 건 다 잊어도 이것만 기억하세요. 오월 구일까지 매매 계약서에 도장만 찍으면 됩니다. 계약만 성사시키면 잔금을 치르고 등기를 마치는 건 지역에 따라서 사 개월에서 육 개월까지 시간을 더 벌 수 있는 거예요. 마지막 기차를 탈 수 있는 거죠.
특히 이건 세입자가 있는 집을 팔아야 하는 분들한테는 정말 희소식입니다. 원래는 새 주인이 바로 들어와 살아야 한다는 조건 때문에 거래 자체가 어려웠거든요. 근데 그 실거주 의무를 최대 이 년까지 미뤄주면서 매각의 길을 활짝 열어준 셈입니다.
자, 그럼 이제 시야를 좀 넓혀보죠. 이렇게 다주택자들이 세금 문제로 고민하고 움직이는 게 과연 우리 부동산 시장 전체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역시나 시장은 방금 반응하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오월 구일 전에 팔려는 매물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한 거죠. 강남 같은 핵심 지역에서조차 매물이 십일 퍼센트나 늘었다는 건 그만큼 시장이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전문가들은 앞으로 시장이 이렇게 흘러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삼월과 사월에 가격을 낮춘 급매물이 쏟아져 나오는 절정기를 지나고 오월 구일이 딱 지나면 그때부터는 세금 무서워서 아무도 집을 안 파는 거래 절벽, 즉 매물 잠김 현상이 올 거라는 거죠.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명확합니다. 파셔야 하는 분들은 지금이 거의 마지막 기회일 수 있고요. 반대로 집을 사려는 분들한테는 오히려 앞으로 한두 달이 정말 좋은 매물을 괜찮은 가격에 잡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워낙 복잡한 문제니까요. 꼭 세무사 같은 전문가와 상담하시는 건 필수입니다.
결국 마지막 질문이 남습니다. 이번 세금 유예 종료를 앞두고 쏟아지는 이 매물들이 과연 우리 부동산 시장에 약이 될까요? 아니면 더 큰 혼란을 부르는 독이 될까요? 단기적으로는 가격을 안정시키는 약이 될 수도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시장을 얼어붙게 만드는 독이 될 수도 있겠죠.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앞으로의 시장 방향을 결정할 겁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